네, 안녕하세요. 제가 그 개인적인 일로 그 수안보에 있어가지고 줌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화면 공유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성차과학 네트워크인데 두 가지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저희 소화기학 성차의학 연구회가 한국과학기술젠더혁신센터로 들어오게 됐는데요. 그 전에 활동을 저희가 2019년 2월부터 대한소화기학회 내에서 다양성위원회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서 이제 어떻게 이렇게 넘어오게 됐는지 설명하고 그리고 세 가지 활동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그 대한소화기학회 내에서 처음에 여성위원회를 마련해 주면 좋겠다고 이제 건의를 하니까 이사님들이 이제 투표에서 반대를 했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이름을 바꿔서 다양성위원회로 하게 해달라고 이제 신청을 해가지고 이제 성차의학 그리고 일본 대만 소화기학회 여의사 회원과의 연계를 시도를 하였습니다. 처음에 이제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이제 설문지를 이제 구글링을 해서 226명의 소화기 의사들에게 이제 그 소화기 학회 발전을 위해서 우리가 다양성위원회를 만들려고 하는데 여기서는 어떤 활동을 하면 좋겠냐고 질문을 해봤습니다. 거기서는 저희는 이제 실제 우리 의도는 여성의 리더십을 이제 좀 높이는 그런 게 이제 굉장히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쪽에서 남녀 모두 성차의학 및 다양성에 대한 연구가 좋겠다라고 이제 나와서 이제 포커싱을 성차의학으로 돌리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다양성위원회 모임을 이제 지속적으로 하면서 되게 11명으로 구성이 됐는데요. 그 이제 2019년 5월에는 저희가 미국 시카고에서 DW 굉장히 큰 학회인데 일본 소화기 의사들과의 모임을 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제 일본에서는 이제 한국보다 좀 약하리라고 생각했지만 실은 이제 그 소화기 학회에서 그 위에 있는 이사장님이 주도해가지고 여의사들을 발굴하는 쪽으로 약간 top-down식으로 내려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분들이 굉장히 열심히 해서 오히려 우리한테 알려주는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2019년 4월에 저희가 이제 소화기학회 춘계학회에서는 여러 명 이제 참여도 굉장히 많이 했고 이제 했었는데 일단은 이제 그 과정에서 이사장님 좀 바뀌게 됐습니다. 근데 어쨌든 이제 활발히 할 때는 저희가 이제 연구가 중요한 것이니까 저희가 이제 그 위암에는 장형과 미만형이 그 두 가지 형이 있는데 되게 여자는 미만형이 되게 예후가 좀 안 좋은 그 형이 많고 남자가 장형이 많은데 이제 폐경되고 나서 20년이 지나면은 남자와 동일하게 장형이 많아진다라는 그런 어떤 서울성모병원, 분당서울대병원, 고신의대 다기관 기관으로 연구도 해서 발표를 했는데 2021년 11월에 이제 그 소화기학회 이사장이 바뀌면서 그분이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사가 이제 한 15명 있는데 거기에 3명이 여자 의사, 여성이기 때문에 충분히 역할을 다 했다. 우리 다양성위원회 필요 없다. 이렇게 하고 이제 임시위원회였는데 정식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없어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너무 이제 허전하기도 하고 이거 좀 없어지면 좀 위험하다 해가지고 저희 자체 내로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모임을 유지하면서 성차의학을 계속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그 한국과학기술젠더혁신센터에서 그 아래에 연구의 형식으로 들어오는 게 좋겠다고 해서 일단 우리는 소화기학회로 복귀를 하기를 원하긴 하지만 일단 들어가서 일단 좀 활동을 열심히 하는 게 좋겠다라고 해가지고 이제 활동 그 연구회로 합류를 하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성차의학 책 발간 그리고 건강보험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하니까 아까 말씀 그 이선영 교수님 하셨던가요? 굉장히 중요하니까 그게 주로 소화기암 연구를 하자. 그리고 이제 2022년 10월 26일 이제 여성 젠더 혁신센터에서 이제 마련해 주셨긴 하지만 성차의학 포럼을 개최하였습니다. 저희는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온라인 오프라인으로 이제 회의를 하고 회의록도 작성을 하고 하는데 일단 이제 9월에는 소화기학 성차의학 연구회의 이름으로 이제 회의록도 작성을 했고요. 그리고 책 발간을 하게 됐는데 그 배경은 제가 이제 성차의학 하면은 이제 뭐 소화기도 있고 심장도 있고 다 여러 가지 있지만은 심장이 굉장히 많이 알려진 부분입니다. 근데 소화기에서는 이렇게 성차의학에 못 가, 이렇게 성차가 꼭 있는 질환이 그렇게 뚜렷한 게 있나라고 했었는데 제가 기능성 위장장애는 굉장히 여성이 많은 거고 그리고 암, 소화기 암은 남성이 많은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그건 특히 에스트로겐 때문에 그러는 건데 여기에 대해서 국문으로 이제 발간을 했었는데 굉장히 반응이 좋아서 그 학술원 교육부 우수 학술 도서로 선정도 되고 또 저술상도 받게 됐는데 저희가 이제 스프링거에 연락을 해가지고 이거를 이제 영어로 국제화하겠다고 해서 또 그 백형 그 전 저기 소장님하고 이해숙 소장님이 또 저희한테 약간 바꿔보는 게 어떠냐고 해가지고 이제 그것도 기폭제가 됐었는데요. 그래서 그게 이제 2022년 6월 15일 날 이제 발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소화기학에 대한 것이니까 일단 임상 영역 전체로 해서 한번 해보면 어떠냐라고 이제 한국과학기술젠더혁신센터에서 이제 제안을 하셨고, 또한 이게 이제 propo가 자세히 이렇게 propagation 되려면은 이제 어떤 의학 쪽에서 어떤 대표 기관이 나와야 되니까 대한민국 의학한림원과 이제 공동 발간 형식으로 이제 지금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표지인데요. 아직 발간된 건 아니고 이제 11월 말에나 12월 정도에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저희가 집필진을 할 때 전 그 의사 선생님들 잘 성차의학이 뭔지 잘 모르고, 사실 의학에서 성차의학이 딱 그 어떤 학문이라기보다는 어떤 방법론적인 거 또는 기존에 충분히 했어야 되는데 아직 못한 것을 이제 강조하는 것이니까, 일단 이제 그 들어온 그 집필에 참여하는 선생님들과 또 이제 그 집필하면서 성차의학이 뭔지 더 이해도 잘하시고 하게끔 다양한 분야에서 고르는 걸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요. 저희가 이게 32분이 이제 그 여러 16개 진료과에서 들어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컨텐츠는 이제 굉장히 다양하게 해가지고 마지막에 저희가 치과도 하고, 그리고 영양에 대해서도 이제 그 백영 교수님 제자인 조진아 교수님 초대했고, 그리고 이제 임상 약리학에 대해서도 이제 그 한 챕터를 마련해서 지금 다양하게 진행해서 거의 이제 PDF 파일이 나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성차의학이 필요한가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약간 그 심장, 그다음에 암 영역도 굉장히 큰 거고 통증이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소화기에서 대표적인 걸 제가 정리를 좀 했고, 발간을 잘해가지고 이제 이게 반응이 굉장히 좋으면은 스프링거로 발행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건강보험 데이터가 굉장히 많이 나와가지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최근에 이제 포럼에서 이제 한경도 교수님은 impact factor 10 이상을 28개를 <laughs> 1년에 이렇게 쏟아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어쨌든 간에 그 젠더혁신센터에서 이제 도움을 주신다고 해서 일단 IRB 통과해서 연구 계약을 했고, 그리고 진행은 이제 고대 김현정 교수님이 이쪽에 전문가인데 고신대 충북대 선생님하고 연구 모임이 한 그룹이 있고요. 저희가 이제 소화기학 성차의학 연구회가 또 이제 두 달에 한 번씩 흘러가는 거니까 거기서도 발표도 하고 이제 자문료도 드리고 있고, 그리고 우리 병원 내에서 이제 그 여러분이 참여해서 위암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이제 10월 26일 날 이제 그 포럼을 하게 됐는데요. 여기서는 이제 그 연자분들이 발표하는 강연이 있고 패널 토론을 해서 박선미 교수님이 이제 충북대 주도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패널 토의에서는 여러 선생님들 중에서 특히 1번 박문수 교수님은 이제 분당서울대병원 정형외과인데, 제 그 성차의학 책이 이제 어떤 엘리베이터에서 이게 홍보용으로 나오는 그 돌아가는 데서 보고 저한테 관심을 표명을 해서, 아니 그러면 <laughs> 선생님도 좀 이렇게 집필을 하는 게 어떠냐고 했더니 굉장히 반가워하면서 하겠다고 해가지고, 이분이 이제 그 cerebral palsy라고 해서 우리 그 약간 그 애 태어날 때 문제되는 그런 분야에서 특히 남자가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남자가 2배로 많은 거가 왜 뇌성마비가 2배 많은 거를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아무 의심을 안 했다는 거예요. 왜 남자에 많은 건지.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되게 임신할 때에 이제 약간의 문제가 꼬마한테 전달되는 거기 때문에 그때 이제 성차가 생기기 때 어떤 질에 있어서의 미생물 차이도 있고 한 거에 대해서 논문이 있다라고 이제 알려드리고 굉장히 계속 연구를 해보겠다고 하면서 패널 토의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줌 참여도 이제 15분이 전국에서 제주대에서뿐만 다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여기서 저도 좀 느낀 거는 그 어떤 건강관리, 건강보험 자료가 굉장히 좋은 어떤 리소스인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성차에 대한 연구를 이렇게 하면은 굉장히 그동안 너무 당연하게 받아들였던 것들이 그 근거가 뭔지 기전이 뭔지에 대해서 연구를 충분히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메디업에서 어떤 그 성차의학 난제풀이라고 하고 이희숙 교수님은 이제 이 포럼에 참여해 보니 문제가 더 많다, 풀어야 될 문제도 많고 숙제가 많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대한소화기학회 다양성위원회 활동을 통해 가지고 우리는 학회에 굉장히 어떤 젠더 의학, 성차의학 연구도 하고 또 일본 대만 소화기 학회 회원들과 연계를 맺으면 학회가 굉장히 발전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일단은 학회에서는 그렇게 이해를 하지 않고 어떤 여성의 파워를 올리기 위한 노력이다 이렇게 이제 오해를 하는 바람에 이제 하지를 못했다는 아쉬움이 있었다는 거하고, 그리고 이제 한국과학기술젠더혁신센터의 소화기학 성차의 연구회 형식으로 지금 운영이 되면서 일단 그 임상 영역에서의 성차의학 책 발간하게 됐다는 것, 그리고 건강보험 데이터를 이용한 이제 소화기의 제일 중요한 위암, 대장암, 췌장암, 간암을 연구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데이터 기반 성차의학 포럼을 개최함으로써 이제 포럼 참석한 여러 선생님들에게 참여해달라고 이렇게 약간 압력도 놓고 해가지고 많이 참여해 주셨는데, 그 속에서 이제 성차의가 무엇인지, 뭘 지향하는지, 실은 여성의 건강을 위한 그런 것보다는 남녀의 어떤 그 오해의 소지가 있는 그 분야를 연구로서 해결할 수 있는 어떤 기반이 되고자 한다는 것을 전달했다는 점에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